네, 무지개 티모고요 여러분들. 색깔 티모 마지막인 만큼 조금 열심히 해볼게요. 빨주, 노초, 파란보로 갈 건데요. 아이템을 막 가는 상관없잖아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그러면은 무지개 티모의 의도가 뭐지? 의의가 있나? 그래서 아이템을 빨간색부터 보라색까지, 그래서 순서대로 가볼 생각인데, 아, 템창이 부족하다고요? 남색 같은 경우는 아마 못 갈 거예요. 남색이 아이템이 많이 없어요. 아, 그냥 보라색을 갈게요. 이 게임의 목적은 이기는 것도 당연히 목적이겠지만 그건 당연한 거예요. 일단 아이템을 차곡차곡 모아보도록 할 티모 티모 티모. 야스오 왜 이렇게 잘하죠? 선택 가갑. 어? 빨간색 템 가갑을 가면 되겠구나. 어, 천재네요. 가갑 가겠습니다. 야스오 깜짝 놀랐을 거예요. 제 템 보고. 티모 자식이 왜 저런 템을 갈까? 근데 이게 진짜 야스오 상대로 가시갑 가면 좀 좋아요. 야스오가 저를 못 때려요. 조금 압박 플레이를 해볼게요 여러분들. 뭔가 좋아요. 압박적인 거. 이거 렌가 오면 그냥 잡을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야스오가 눈치도 빠른 게 버섯 위치도 조금 간파하는 것 같아요. 자, 일단 천오백 원이거든요 여러분들. 그러면은 이거 가시갑옷이 나왔을 거예요. 나왔네. 그 다음 아이템은 약간 주황색 중에서 란두인의 예언이 있네요. 한번 이거 가보도록 할게요. 루난 가려고 했는데 잘 보면은 여러분들 다 all 에이디예요. 티모도 방템 가면 돼요. 그래서 그래서 란두인을 가고요. 노란색으로는 내셔 이빨을 가보도록 할게요. 트포는 너무 비싸. 어? 에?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어, 좋아요. 야스오가 굉장히 당황해하고 있어요. 뭔데 티모가 이렇게 단단하지? 하는 느낌이랄까? 하지만 잡아버렸죠. 당황이 두 배가 되어버렸네? <laughs> 퍼블 포탑 먹고 다섯 배 강해지죠. 퍼블 포탑 먹고 싶은데 길이 없어서 퍼블 포탑을 먹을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이게 뭐야, 부셔질려 하네. 하지만 우리 팀 너무 잘하고 있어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음, 잘하고 있어요 이 정도면.
학살 중입니다.
오, 야스오 아파요. 야스오가 아픈데, 에 잘가! <laughs> 오케이, 전령 보내주세요. 아주 좋아요. 어머머머머머, 쟤 화났다. 뭐지? 나 센데. 아, 날 처음 보는 친구였나봐요. 아, 예. 퍼블포탑 골드 나눠 먹은 것 같죠? <laughs> 아이, 좋아요. 그리고 란두인 한번 가봅시다. 안녕. 어? 잠수 타면 안 되는데? 아, 잠수 타면 안 돼요. 하, 잠수 타면 안 돼. 짜란! 란두인은 제가 봤을 때는 노랑 색깔이거든요. 주황색인 아이템이 있어요. 확실한 주황색 아이템. 거기다가 탱템이 있거든요. 이게 바로 뭔지 알아요? 어, 뭐지? 너 나 처음 보지. 뭐지?
어, 이거는, 이거는 좀, 어, 어머, 어머, 어머. 아, 이건 좀, 아, 다굴은 좀 심했죠. 자, 란두인이 나왔긴 한데 솔직히 말하면 노란색에 가까워요. 그런데 요 템을 보시겠어요, 여러분들? 이거 빼박 주황색이죠, 여러분들? 그래서 태양 불꽃 망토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좀 굉장히 tanky tanky해졌어요. 피가 벌써 이천육백이 됐거든요. 한번 미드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너무 아프다. 나는 차라리 그냥 야스오랑 놀 걸 그랬나? 갈게요, 형들. 힘을 합쳐서 싸웁시다. 어, 예. 어, 이거 큰일 났네, 이거. 어, 예, 야스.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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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 뭐지, 얘? 아, 아주 좋아요. 에, 아파요. <laughs> 아이고, 어, 진. 어, 팔 킬 먹은 진이었네. <laughs> 어, 예. 아, 아깝다. 내가 대신 타워에 맞아줬어야 되는데. 주황색 템인 태양불꽃 망토가 나왔고요, 여러분들. 그리고 그 다음 템인 란두인이 좀 있으면 나오겠네요. 아, 빨주, 오케이, 알았습니다. 자, 이제 빨간색, 주황색 맞췄고요. 좀 있으면 노란색 템이 나올 것 같아요, 여러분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노란색 템도 나왔고요. 뭔가 템을 보면은 빨주, 노, 초록색 신발은 금방 맞추도록 하겠습니다. 뭔가 되게 알록달록한 게 무지개 같아요. 어, 형들. 와, 큰일 났다. 어, 잡았어요. 어, 나 단단해요. 어, 예. 어, 예. 날 잡을 수 있으면 잡아봐, 친구들. 일단 닌자의 신발 가고, 지금 템이 여러분들 굉장히 예쁘게 빨주, 노초, 파란색까지 나왔어요. 그리고 이제 보라색이랑 남색이 나왔는데 솔직히 두 개가 비슷하거든요. 그래서 보라색 아이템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뭔가 tanky tanky한 아이템이 하나 있는데 그게 바로 주롯이에요. 내가 몸빵 쓸게, 형들. 내가 몸빵 쓸게. 내가 몸빵 쓸게. <laughs> 아, 좋아요. 타워 몸빵 오지게 잘하네요. 음? 잠시만요. 이거 트리플 킬 냄새가 나죠, 여러분들? 안녕. 아야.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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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너무 오, 역시 세 명이 한 번에 때리니까 너무 아픈데요. 그래도 잘 버텼다. 일단은 쭈롯 아이템 같고요. 그 다음 아이템인 얼건만 가면 이제 풀템이 돼요. 이 게임을 끝낼 때가 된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오, 예. 오케이, 달려가서 한번 잡아볼까요, 여러분들? 저는 조금 똑똑하게 미드를 밀어보도록 할게요. 역시 티모는 backdoor 템입니다. 아, 템이 아니라 챔프. 에에에에에에에에에. 오케이, 마무리까지. 무지개 티모 이렇게 해가지고 색깔 티모는 끝났고요. 정말 감사했습니다. 지금까지 허쌤이었고요. 앞으로도 허쌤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뺨!